음, 와,
오,
와, 와, 예쁘다. 이거. 짜자잔. 이렇게 생겼어. 짠. 우와, 우와, 이렇게.
오,
초콜릿 코팅네. 이걸로 깨는 거네.
이걸로?
응. 또 해볼게요.
네.
우와, 우와, 우와.
오, 오,
우와, 예쁘다.
막 깨버려.
유튜브에서, 아니야, 여기도 해봐.
나도 하라고?
응, 해봐.
줘봐. 이렇게 깨면 되는 거 아니야?
재밌어, 은근.
오,
<laughs> 재밌지?
뭐야 이거?
신기해요. 궁금했어. 어떤지. 음, 안에는 그냥 진짜 티라미수네. 이거 이렇게 같이 먹어야 맛있지 않을까? 안에까지 떠서. 한번 먹고 더 먹어봐. 샀다 샀다.
건드레 광양 관광호텔? 광양 리조트. 물가에 있는 게 있는데. 광양 리조트.
와, 어수리 나물이지? 와, 더덕이 먹기 흔치 않으니까 오랜만이다.
그러게.
양이 너무 많아. 꾸역꾸역 다 먹어요. 저녁 안 먹어.
간다.
네, 카드 뽑아주셔도 되세요. 한 잔이요. 포장이실까요? 드시고 보관법이랑 맛있게 드시는 법 지워드렸어요.
네.
어서 오세요.
못 참고 하나 꺼낸 플레인.
여기 써있다.
우와.
오. 어, 맞아.
완전 바삭바삭해. 지엑스 칼텍스 직원과 함께하는 강원도 여행.
선수인데요?
약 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아홉 시 방향입니다.
뭔가 여기가 다리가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아이씨,
이어서 오른쪽 한 시 방향.
발 담가도 되나 이런데?
잠시 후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
내려가는 길은 없어 보여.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거 그때 홍수 났을 때 다리 유실됐나 봐.
음,
쏘는 선
여기 언덕 저기 예, 자리.
응. 여기야 바로.
아, 가깝다.
가깝네. 지도로 봤을 때는 멀어 보였는데 사실.
아이고, 옆, 옆에 조심해. 정말. 그냥 슈퍼야. 여기가 근데 걸어서는 그냥 말릴까? 하나 하자. 얼음 진짜 하나도 안 녹았네. 이거 닫아놓을게.
응.
이거는 전자 그거 아니고.
동이야, 나가.
비 오면 여기서 먹으면서 딱 저기 보면 되는 거야.
응.
그래서 이걸 여는 거야?
응.
이거는 잠궈놓을게.
음. 이따가 요거로 굽, 굽고, 여기도 굽고, 여기 모닥불 진짜 좋다.
박스로 해달라고 할게. 이거 봐봐. 이거는 모르겠. 보여? 그래? 여기 몰라. 또 이게 발이 그래? 올라가요? 다시? 다시 별로 보이네.
내 거 여기 양평 가져왔어.
뭘 지금
이거 안 보니까 그리고 그거
이렇게
진짜?
아, 앞으로 이따가 들어가지.
누가 미는 거 없이 위에서 이렇게 굴러가면 어때? 혼자서? 어. 늦게 하냐? 볼 거예요? 이렇게 되면서? 아, 그럼.
편하신가요?
십 점 만점.
자, 이렇게 하면 되나? 아, 이건 그냥 넣으면 되고. 든다? 이렇게 되나?
잡고, 어, 딱 거기. 어, 어, 어.
응.
아.
한 두 개 정도는 되겠지?
응. 손은 뜨겁다. 그렇게 던지면은.
괜찮아. 이거 저기 할 때 기다릴 때만 하면 돼.
음.
원래는 이렇게 잘 나타? 저거 한번 발탕해, 여보. 너무 커, 소리가.
오, 와, 새우 잘 익었다. 잘 익고 있다.
그치.
고기도 잘 익었다. 어, 마늘이 생각보다.
좀 더 있어야 되나?
응.
마늘 뒤적거려 그래.
오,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좀 살짝 식혀서 그 이 탄에, 이 탄 새우 이 탄 넣어야 돼.
응, 그럼 되겠는데? 이 탄 넣어야 되지.
새우 이 탄.
이 탄. 이러면 되잖아.
응,
어, 미끄러워, 얘네들이.
응.
응. 어, 살아있나 봐.
이 새우가 잘 익을 것인가?
여기다 이렇게 그냥 분, 여기다 붓는다?
소식 냉면. 어, 부어, 부어.
응. 이렇게.
부어, 응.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응. 이렇게 하고.
응. 그리고 그냥 비빔소스 넣어서 그릇이 작으니까.
잠깐만, 얼음이 있어서. 어.
뭐 얼음 있어?
응.
어.
아직 안 녹았나 봐.
<laughs> 미니 얼음이 있네. 냉면.
오.
짠.
봉지채 넣어주세요.
불멍, 오로라, 힐링.
해봐봐, 넣어봐봐.
갑니다. 오, 나와봐.
우와, 우와, 무서워. 괜찮나?
응? 어, 미안.
우와, 불 색깔이 달라. 우와, 우와.
오, 잘 나온다.
와.
이렇게 찍으면 되잖아.
응, 와, 신기해.
말없이 한번 있어보자. 내가 찍어야 돼?
우와, 신기해.
별로 안 나와.
남편이 편의점에서 사온 마시멜로.
뜨겁잖아.
야, 탄다, 탄다.
어. 아이씨, 큰일 났다.
<laughs> 망. 어디 보여줘봐.
먹어볼까?
망.
아, 너무 위험해, 근데, 씨. 해볼게.
아니, 멀리서 해. 이렇게 불에 대놓고 집어넣으면 안 된다니까.
응, 어. 아니, 나는데. 돼야지, 너무 가까워.
어, 이제 내려가면 되나봐.
모기. 여보가 모기.
아,
이거 움직여. 너무 많은데 모기?
아, 위험해, 생각보다.
응.
이거 먹는 게 안 좋을 것 같아.
어, 어, 국자.
삐.
어씨, 안 되네. 아, 뭐야.
아, 웃기긴 해도 오늘도 이란 이란. 아니, 못 가서 아쉽네.
아예 막아놨네. 자전거 도로네.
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분홍색 유도선을
이렇게 차들이 여기네? 어, 여기 완전 금연마을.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짜잔.
벌 있다. 꿀벌이다. 너무 약간
미니 돌탑.
공장 같은 게 아니라 공장이네.
황새?
아, 시원하긴 해.
왔나요? 아유, 더워라.
더워.
아, 생각보다 시간이 한 십 분 걸린 것 같은데? 그지?
그러니까. 오.
와. 우와, 진짜 한반도 모양이야.
그냥 가져가도 돼.
그냥 가져가?
비빔밥 여기 안에 있어.
응.
그냥 김치말이국수 같아?
음, 그런 느낌이야.
야, 거기 가니까 정선 가니까 전부 다 저거가 왕이더라, 왕.
어, 쏘리. 맛있다.
맛있어?
맛은 괜찮아.
음.
참기름 향 딱 나네. 참기름 좋은 거 쓰면 딱 맛, 맛이 좋은 것 같아.
뭔가 이거, 이거 맛있어 보여.
나 좋아해, 그거 저는.
짜잔.
맛있겠다.
음.
비 오는 날 이거에다가 막걸리면은 그냥 하루 끝.
이것도 맛있는 것 같아. 배추전.
이걸 어머님이 해주신 거 말고는 안 먹어봤는데.
음. 근데 맛있다. 메밀 배추전.
그래?
음. 너무 맛있어.
음, 맛있다.
그치? 테이크아웃
안 먹어도.
못 참고 차에서 개봉하기. 용이 이거 하나 먹어봐봐. 자. 어, 오.
아, 야, 야, 야. 오.
어때? 안, 싱거?
에이에스엠알.
이거 먹어.
음.
이거 먹어. 응. 땅콩 소스가 너무 많은데? 아닌가?
괜찮은데?
음.
부드럽다.